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뭘 그렇게 맛있게 드시죠?
육포요.
아, 어, 육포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응, 응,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좀 간단하게 좀 뭐 좀 여쭤볼게요.
응.
우리나라에 그 사실 무속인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많죠.
그러면은 뭐 지역마다 뭐 굿도 다르다고 하고, 또 사연마다 또 굿이 또 다르고, 굿의 종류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응, 응.
그만큼 가격도 어떤 굿이냐 어떤 사람이 하냐에 따라서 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굿 가격이 이렇게 좀 정해져 있는 건지, 어느 정도가 대충 그 정해져 있는 건지, 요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응, 응. 우선 무당 남겨먹기 나름이지. 얼마나 남기냐. 내, 내 인건비가 얼마냐.
음.
그리고 내가 이제 얼마만큼 굿에 대해서 할 줄 아냐 못하냐에 따라서 인건비가 틀려져요.
음.
내가 굿을 할 줄 알면 인건비가 줄, 줄어들어. 왜? 선생을 안 써도 되니까.
음.
필요 없는 선생들을 들어올 필요가 없이 내가 하면 되니까, 그 거리를. 근데 내가 못하면 선생님들을 불러야 돼요.
음.
내가, 나는 그냥 앉아갖고 공수만 주니까. 왜 잘하는 말 있잖아요. 저는 점만 보지 굿은 선생님들이 해요.
음.
저는 그냥 점만 보고 일만 뛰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일러주는 데를, 아, 다 좋아요. 그렇죠. 점만 보고 일, 이렇게 신령들이 다 역할들이 있으니까 점 보시는 분이 있으면은 또 이렇게 굿을 해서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있지. 신을 즐겁게 해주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런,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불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주관을 하면은 그런 분들 때문에 굿값은 올라가요.
음.
음, 굿값은 기본적인 굿값은 정해져 있어요. 기본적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올라가는 건 있지. 재물에 따라서 갈비가 두 짝이 들어가냐, 뭐 돼지가 뭐 두 마리가 들어가냐, 세 마리가 들어가냐, 뭐 과일이 삼 단이냐, 뭐 사 단이냐, 오 단이냐, 이거에 따라 틀려지는 거지.
음. 음.
뭔 말인지 알죠?
그러면 퀄리티가, 그러니까 비싼 굿이 좀 퀄리티가 조금 더 높다, 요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음. 그렇게는 볼 수는 없고요.
네.
뭐 오백오십, 육백에도 구순 할 수는 있어요. 쬐끄맣게.
네.
뭔 말인지 알죠?
네.
뭐 과일 조금 넣고 뭐 돼지머리 넣고 치성굿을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것도 제자가 할 줄 알아야 오백오십, 육백이라도 일을 할 수 있어.
아, 만약에 못하는 분이면 그걸 할 줄 아는 분을 섭외를 해야 되고, 거기서 인건비가 또, 인건비가 또 발생을 하니까요.
그 사람들을 세 명을 와야 되는데, 어, 선생님 인건비 줘야 되잖아요.
어,
그러면 당비 나가야지. 선생님 세 분 와야지. 그죠?
네.
그 인건비만 해도 얼마야? 그것만 해도, 그것만 해도 한 사오백 나가요.
그러니까 또 그러면은 기도해주는 돈도 있잖아요.
네.
탈이 돌아다니는 돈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 돈까지 계산하면은 그게 계산이 안 남는 거고, 어떤 분들은 터무니없이 뭐 기도비랑 상관없이 무조건 자기 인건비를 무조건 일 하나 하면은 뭐, 뭐 오백씩 남기시는 분들이 있어.
음.
그거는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고, 저는 그래도 굿을 하면은 저는 대놓고 얘기할게요.
네.
너 까놓고 얘기해주니까. 저는 치성은 삼백오십. 저 같은 경우에 굿은 기본이 팔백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이제 올라가요.
어떤 뭐 과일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떻게 과일을 쓰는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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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성분을 줬, 줬다.
네.
그러면은 어떤 뭔가를 결과를 줬다.
음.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굿값은 더 올라가.
음.
그리고 또 내가 어떤 기본기는 있어요. 어떤 분들은 기본 어디가 뭐 천만, 천오백, 저는 기본 굿이 팔백. 그리고 치성은 삼백오십.
음.
음.
사실 요즘 물가를 생각하면 비싸다고 보긴 좀 힘들거든요.
네. 네.
오히려 정말 싸다고 볼 수 있는 건데.
어떤 분들은 그것도 비싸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어, 근데 저는 내가 일을 하니까, 그리고 저는 내가 또 기도라는 거를 제가 하기 때문에 이제 그 돈 가지고는 받아야 제가 기도라는 거를 제가 해드리는 거고.
네. 대신 선생님은 막 그 혼자서도 다 하실 수가 있잖아요.
응. 네.
다 하는 방법도 알고 계시고요.
응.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시청자분들이나 손님분들 입장에서 금액적으로 좀 세이브가 될 수 있다.
응. 응. 그렇죠.
네, 이런 말씀이신데, 자, 그럼 살짝 주제를 좀 바꿔봐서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응. 응.
사실 과일 재사용하는 분들, 네, 그러니까 다른 집에서 한 굿할 때 썼던 과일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가격을 너무 터무니없게 불렀는데
응. 응. 응.
뭐 다른 선생님들을 제대로 부르지도 않고 뭐 그런 식으로 좀 퀄리티 떨어지는데 가격만 높게 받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응. 네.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사기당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리고 하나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좋아서 그분들한테 가서 굿했죠. 굿할 때.
음, 네.
좀 알아보셔야 되는데, 저는 항상 얘기하는 순간에 혹해서 하는 건 하지 말라 그래요. 순간에 혹해서 가는 집들은 그런 확률이 좀 많이 높아요.
네.
좀 잘 알아보시고, 굿도 금자분들 굿을 하는 거 아니거든요.
네.
점은 잘 볼 수 있어요. 근데 굿은 사후 관리예요. 사후 관리. 이 사람이 굿을 해놓으면서 어느 정도 성부를 주냐, 어느 정도 할 수 있냐가 중요한 건데, 그냥 무조건 이거 하고 나면은 된다, 된다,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되시는 분들. 그리고 굿을 했을 때 이렇게 대여했을 때 찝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 여기서 여기까지 해줄 수가 있고 이건 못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뭐가 있는 분들이야.
뭐가 있다는 게 어떤.
해줄 수 있는 분이, 능력이 있는 분들이야.
아, 그러면 일단 어느 정도는 믿을만하다.
음, 근데 무조건 다 되지. 그거 하면 뭐 엄마 갑자기 엄마도 되고 뭐 엄마 갑자기 엄마 뭐 돈도 해결되고 아빠 갑자기 금전도 풀리고 너 지금 신랑하고 뭐 사이가 좋고 다 된다라는 건 없어요. 세상에 어느 정도 거 되는 게 있어요.
네.
부분 부분이. 무슨 말인 줄 알죠?
음. 그런 걸 본인이 찝어서 얘기할 줄 아는.
어, 나도 그래. 굿을 한 번 한다고 해서 이게 다 되진 않는다고.
네.
요 부분 해결되고 나면 그 다음번에 이건 다시 풀어서 가셔야 된다고 저도 꼭 얘기를 해요.
네.
어. 세상에 다 올백이, 올백은 없어요.
한 방에 다 해결되는.
올백은 없어요. 내가 관장 걸린 이유 하나. 나는 올백 얘기 안 하거든요. 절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런, 그런 일은. 그런 일 있으면 데리고 와. 내가 그 집 가서 굿하게.
그쵸. 사실 굿 한 번 안 하고 모든 걱정거리가 다 싹 날아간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하죠.
굿은 수술이에요. 조상님 잘 풀어서 오늘 잘 놀아주고 잘 위해주고 잘 대우해줘서 그만큼 잘 흡족하게 해주, 해주는 거고. 그리고 나는 그래요. 굿이 큰 만큼 십팔 과일만 쏘, 과일만 쌓지 말고 안주도 신령님한테 올리는 안주도 맨날 똑같은 뭐 산적 이런 건 올리지 말고 좀 좋은 소라든 뭐 문어도, 문어도 대문어를 뭐 십오 킬로그램짜리 큰 거를 갖다 올리든 뭐 좀 뭐 전복을 대전복을 갖다 올리든 뭐 좀 좋은 거를 갖다 올리 뭐 좀 올리든지 돈 갖다 놓고 그냥 갈비만 쭉 갖다 놓고 있잖아. 돼지만 열 마리 갖다 잡아다 놓고 뭐 산 사람이든 죽은 사람이든 신이든 뭐 흡족할 만한 게 있어야지 도와주지. 자기네들 돈 벌자고 신령님 벌-, 벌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죠?
알겠습니다. 사실 좀 어떻게 보면 민감하실 수도 있는 주제였는데 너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음. 민감할 거 없어요.
뭐 제가 사실 굿가격을 영상에서 밝힐 <laughs> 생각으로 여쭤본 건 아니었는데 그렇게 또 다 솔직하게 오픈을 해주셔서 시청자분들이 아무래도 선생님께 대한 신뢰감이 더 쌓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아, 기본이 그렇게 받아요, 저는. 전화 오면. 음. 음. 음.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